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씨제이 제일제당에서 나온 더 건강한 리, 어, 리치 치즈 어, 브런치 후랑크라는 제품입니다. 자, 톡 터지는 육즙의 브런치 후랑크 이백육십 그램짜리 두 개에다가 어, 저는 반값에다가 사천사백 원이니까 거의 한 구천 원 돈 하는 그런 제품이네요. 자, 뭐 그냥 뭐 전자레인지나 뭐 후라이팬에다 볶아서 드시거나 뭐 볶음밥 드시라고 되어 있는데, 뭐 톡 터지는 식감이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어떤 건지 궁금하네요. 자, 영양성분은 당류는 일 그램 미만이고요. 음, 뭐야, 포화지방이나 지방 뭐 십 퍼센트 내외고, 나트륨은, 어, 이것도 십, 이것도 한 십 퍼센트 내외? 잘 안 보여. 뜯어서 뒤에 거 봅시다. 자, 나트륨도 영양성분은 아, 아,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<laughs> 구 회 제공량이야. 곱하기 구 하게 되면 당류는 한 십 그램, 구 그램 정도 되고요. 어, 포화지방, 지방 다 백 퍼센트 넘어가는 것 같고, 나트륨도 백 퍼센트 넘어가는 정도인데, 이게 뭐 양이 이렇게 뭐 많지 않은 정도인 것 같아가지고 잘못 봤어. <laughs> 이거를, 이거를 아홉 번에 나눠 먹으라고? 자, 이거 뭐야, 뭐야. 하나, 둘, 셋, 다섯 개 들었거든요. 자, 이렇게 다섯 개 들어있는데 이거를, 어, 반 개씩 먹는 게 일 회 제공량이랍니다. 장난하냐? <laughs> 뭐, 최소한 일 회, 최소한 두 개, 어, 크기도 다르네. 자, 두 개, 세 개씩 먹을 것 같은데. 자, 하여튼 이렇게 그렇게 되는 소세지인데요. 자, 한번 그냥 먹어봅시다. 뭐, 톡 터지는 식감이나 그런 건 모르겠고요. 아무래도 여기 후라이팬에다가 데워서 먹어야 제맛을 느꼈을 것 같은데, 후라이팬에다 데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후라이팬에다 돌려갖고 왔는데요. 생각보다 좀 크기가 좀 작은 불어나는 그런 느낌이고, 요거는 아까 먹던 거는 칼집 좀 넣고 다른 건 그냥 넣었는데 이렇게 좀 갈라지기도 하네요. 자, 우선 아니야, 칼집 안 난 것부터. 자, 탱탱한 듯한 느낌, 약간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. 요즘 좀 햄, 저 뭐야, 비엔나나 그런 햄들 보면 꽤 비싸긴 하죠. 자, 통째로 먹어봅시다. 음, 그 롯데에서 나온 에스엠 보드인가요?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으로 탁 터지는 느낌. 오, 그거 괜찮네. 음, 요거는 터져갖고 조금 덜할 것 같은데, 음, 음. 터지는 느낌에다가 이렇게 햄도 들어가 있고요. 이건 뭐 아무래도 터트려놔서 <laughs> 터지는 맛은 없을 것 같은데, 음.
껍질은 쫄깃하고 안에 육즙, 저 육즙 같은 경우는 좀 탱탱한 편입니다. 탱탱한 편이고 뭐 이렇게 짠 느낌? 그런 것도 별로 없고요. 살짝 짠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뭐 이렇게 크게 짜다는 생각은 안 나고요. 좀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맛은 나네요. 음, 두께도 좀 두껍게 돼 있고. 근데 가격은 정가 주고 이거 두 개 구천 원 주고 살려면 좀 비싸긴 하겠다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저 대형마트나 그런 데서 판매되는 제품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맛있게 드셔보시고 후라이팬에다가 천천히 데쳐 돌려서 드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네요. 자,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